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영어로 말을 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되는 기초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문장, 대화 상황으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영어로 말을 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되는 기초 영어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문장 그리고 대화 상황을 활용해서 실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들을 활용하면 이런 문장들을 삼 초 안에 바로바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문장들은 끝날 때 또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요, any입니다. 어느, 어떤 정도의 의미가 있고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 많이 활용됩니다. 네, 아마 any를 사용한 문장들을 여러분들께서 본 적도 있을 건데요. 저랑 같이 다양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요, Do you have any plans? 라는 문장입니다. 계획 같은 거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사실 any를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Do you have plans? Do you have를 사용해서 너는 무엇을 가지고 있니? 뭐뭐가 있니를 물어볼 수 있고요. 이거는 패턴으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이렇게 외워주시는 것도 추천해 드릴게요. Do you have? 뭐뭐가 있나요? Plans. 계획이 있나요? 라고 묻고 있는데 앞에 뭐가 붙었죠? Any가 붙었죠? 그래서 어떤 계획이라도 있니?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뭐 빠진다고 하더라도 문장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의미를 첨가해 준다고 볼 수 있겠죠. Do you have any plans? Do you have any plans? 너 어떤 계획이라도 있니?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뭐 비슷한 걸로는 Do you have any questions? 어떤 질문들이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의문문, 질문할 때 보통 any를 많이 넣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장 보겠는데요. 이번엔요, I don't have any choice. 저는 어떤 결정권, 선택권이 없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I don't have는요, 이번에는 가지고 있니가 아니고요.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뭘 가지고 있지 않죠? Any choice. 어떤 선택권도 없습니다. 뭐 제가 뭐 이거를 선택하고 저거를 선택하고 있을 수 있지만 선택권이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제가 영화로 영어 공부할 때 많이 사용했던 교재가 바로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인데요. 네, 거기 주인공이 이런 문장을 얘기한 적이 있어요. I don't have any choice. 나는 선택권이 없어. 왜냐하면 상사가 굉장히 무서운 분인데 시키는 대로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아니면 잘립니다. 네, 그러니까 선택권이 없어. I don't have any choice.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도 있겠죠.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 머릿속에 뭐 똑같진 않더라도 어, 내가 할 거 없었어. 그냥 다 선택되어 있던 거야. 이런 상황을 떠올리면서 I don't have any choice. 이 문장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얘기하는 것보다 상황을 생각할수록 훨씬 더 입체감 있게 외우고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대화 상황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괜찮아요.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보통 옷가게 같은 데 갔을 때 말하는 표현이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에서 any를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때 먼저 만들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잠깐 멈추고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자, 답을 보여드리면 Do you need any help? 이렇게 하고 있죠. 자, do you have가 아니고 이번에는 do you need라고 해서 뭐뭐가 필요하세요? 필요한 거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고 있고요. Any help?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이번에는 help와 함께 등장했습니다. Do you need help? 그냥 써도 되지만 어, 뭐 어떤 도움이라도 필요하세요? 무슨 도움이 필요하세요? 라고 해서 any를 넣으면 의미가 약간 추가되는 거죠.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Do you need any help? 한 번 더요. Do you need any help? 그럴 때 이 표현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I'm just looking. 이거는 통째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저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뭐 특별한 걸 찾는 게 아니라 그냥 둘러보고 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막 말 걸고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럴 때, 아, 그냥 둘러보고 있어요. 이거를 영어로 한다면 I'm just looking. 웃으면서 나중에 외국 갔을 때 써먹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thank you까지 덧붙여 주시면 더 좋겠죠. I'm just looking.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저 지금 둘러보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just looking. Thank you. 여유롭게 이렇게 넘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단어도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단어는 anyone입니다. Anyone 하면 누구, 아무 정도의 의미가 있고요. 앞에서 any에다가 one이 붙었다고 볼 수 있죠. 보통 사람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Any, anyone, anything 이렇게 세 가지 많이 사용하거든요. 두 번째 anyone 문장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don't trust anyone. 이 anyone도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 많이 사용하거든요. Don't trust. 네, 주어 동사가 문장의 기본 형태인데 네, 주어 없이 바로 동사 혹은 don't 이것부터 나오면 뭐뭐 하지 마 앞에 있는 상대방한테 바로 내리꽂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Don't trust. 신뢰하지 마. 뭐 좀 마세요 라고 할 수 있고요. 보통은 이제 좀 친한 가운데나 아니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말하는 느낌으로 하고요. 뭐 처음 만난 사람끼리 don't trust. 아마 이런 경우는 많이 없을 겁니다. 뭐 그런 경우는 you should not. 뭐뭐 하지 않는 편이 좋겠어요 라고 부드럽게 돌려 말하지 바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잘 없을 거예요. 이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나오죠. Don't trust anyone. 아무도, 그 어떤 누구도 믿지 마세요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anything이나 any가 아니고 anyone을 넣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Don't trust anyone. 한번 더 해볼게요. Don't trust anyone. 아무도 믿지 마세요 라는, 어떤 누구도 믿지 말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 보면요. 여기 누구 있나요? 보통 이렇게 누구 있어요? 문 살짝 열면서 이 공포 영화나 스릴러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Is anyone here? 어떤 누구라도 여기에 있나요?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뭐 가게가 좀 빈 가게 같을 때 여러분이 문을 살짝 열면서 어? 아무도 없네? Is anyone here? Is anyone here? 다 같이 해볼게요. Is anyone here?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또 공포 영화에서 꼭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문 열면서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있죠? 보통 그런 사람은 다 죽더라고요. 이 스릴러 영화나 공포 영화에서는요. 저는 겁나서 잘 안 가는데 영화에서는 보통 많이들 합니다. 네, 그렇게 나쁜 상황뿐만 아니라 그냥 여기 누구 있나요? 여기 누구 있어요? 간단하게 Is anyone here? Is anyone here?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대화 상황 하나 가볼게요. 누구와도 공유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어떤 자료를 주면서 이거 되게 소중한 거거든? 혹은 이거 돈 주고 팔 거거든? 너한테만 주는 거야. 그러니까 공유하지 마. 누구와도. 여기서 anyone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게요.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문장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Don't share this with anyone. 자, 이번에도 등장했네요. Don't, 뭐뭐 하지 마. Don't share, 공유하지 마. 뭐를요? This, 이걸 공유하지 마. Don't share this. 여기까지 의미단이 네, 한 번에 한 호흡에 말씀한다고 보시면 돼요. Don't share this. 앞에 강세 주면서 Don't share this. 누구랑 하죠? With anyone. 어떤 누구와도 공유하지 마라. 이렇게 부정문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Don't share this with anyone. 여러분이 소중한 정보나 어떤 자료들을 공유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I won't tell anyone. Won't. 입을 모아주면서 우 약간 진동을 느껴주세요. 그리고 약간 원이 아니고 이응 발음. I won't. I won't. 그러면 will not의 이 줄임말이거든요. 뭐뭐 하지 않을게. 이렇게 미래를 부정하는 게 됩니다. Tell anyone. 그 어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비밀 알고 있을 때 I won't tell anyone. 누구와도 말하지 않을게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을게요. 이런 의미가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won't tell anyone. I won't tell anyone. 네, 혼자 중얼중얼거리면서 좋은 문장들은 많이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단어는 anything입니다. 이번에는 무엇이나 아무 것인데요. anyone은 사람이라면 anything은 사물. 네, 보통 사물에 많이 사용됩니다. 문장으로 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문장은 Is there anything wrong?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There is를 사용하면 뭐뭐가 있습니다 라고 어떤 사람이 있기도 하고요. 어떤 사물이 있기도 하고요. 보통 많은 것들이 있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 질문을 할 때는 is there, is there 순서를 바꿔주시면 돼요. 뭐뭐가 있습니까? Is there?
Is there? 네, 그 다음에 anything wrong이라고 했는데요. thing자로 끝나는 건 보통 뒤에서 많이 설명합니다. 어떤 게 있어요? 그 무엇이 있나요? 그런데 그냥 무엇이 아니고 wrong을 붙여서 잘못된 어떤 게 있나요? 네, 직역하면 어떤 잘못된 어떤 게 있나요? 네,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 있어요? 뭐 문제 있어요? 뭐 잘못된 거 있어요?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Is there anything wrong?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까요? Is there anything wrong? 뭐 문제 있어요? 어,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은요. I didn't see anything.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On the desk. 책상 위에. 자, 책상 위에 아무것도 못 봤어요. 너 책상 위에 봤니? 라고 물을 때 못 봤을 때 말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주어 동사 I didn't see. 부정이니까 didn't를 붙였어요. 과거 어떤 한순간에 보지 못했다. 나 못 봤어요. I didn't see. 뭐를 못 봤죠? Anything. 어떠한 것도 보지 못했다라고 하고 있죠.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 느낌으로 on the desk를 했는데요. on은 위에인데 그냥 이렇게 떠 있는 위에가 아니고 접촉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붙어 있거나 밑에 붙어 있어도 on을 사용할 수 있어요. On the desk 하면 책상에 딱 붙어서 보통 사물이 어떤 위에 있을 때 이 붙어 있으니까 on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on the desk 이거 굉장히 많이 사용하니까 이렇게 외워주셔도 좋아요. I didn't see anything on the desk. 한 번 더 해볼게요. I didn't see anything on the desk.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죠. 길어 보일 때는 이렇게 쪼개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네, 대화 상황 볼게요. 배가 조금 고파요 라고 하니까 뭐 좀 갖다 줄까요? 어떤 거라도 좀 갖다 줄까요? 여기 anything이 들어가면 되겠죠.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I'm a little hungry. I'm hungry. 네, I'm을 사용해서 나의 상태 말해줄 수 있고요. 배가 고픈 상태, I'm hungry. 그런데 이 패턴어도 많이 사용되는데 I'm a little 있습니다. A little. 조금이죠. 그래서 그냥 배고파가 아니고요. 아, 좀 배고픈데 I'm a little hungry. So hungry는 정말 배고프다. 근데 그냥 조금 a little. 이 느낌을 살려서 연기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I'm a little hungry. 네, 이렇게 했고요. 그러니까 can I get you anything? get이 받다, 얻다, 사다도 있지만 가져다 주고 사다 주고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럴 때는 뒤에 사람이 등장해야 됩니다. 그러면 get you anything. 너한테 어떤 걸 가져다 주다라는 느낌이 되겠죠. 내가 뭐뭐 할까? Can I get you anything? 너한테 뭔가 가져다 줄까?
이렇게 자주 사용되고 네, 좀 좋아 보이는 문장들 외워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걸 쪼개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건 많이 따라하면서 그 문장이 바로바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누가 뭔가 배고프거나 뭔가 없어 보인다. Can I get you anything? Can I get you anything? 바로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누가 oh, I'm a little hungry 혹은 잘 안 들리지만 어, 막 이러고 있습니다. 아, 배고픈 표정으로. 그럴 때는 Can I get you anything? Can I get you anything? 바로 툭 치면 나올 정도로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Can I get you anything? 좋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Apartment, apartment. 우리가 아는 아파트. 이건 뭐 설명드릴 것도 없겠죠? 근데 아파트는 약간 이 멜로디가 콩글리시고요. Apartment, apartment. 고개만 한번 살짝 끄덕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장 볼까요? James lives alone. 제임스는 삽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언제나 구십 퍼센트 이상 문장은 이렇게 주어 동사로 시작해요. 추가 느낌 alone만 붙여볼게요. James lives alone. 제임스는 혼자 삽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James lives alone. 제임스는 혼자 살아요. 어디 혼자 살죠? In an apartment. 아파트에 혼자 삽니다. 오, 아파트에 사나요? 오, 부럽네요. <laughs> 네, 그래서 James lives alone in an apartment. 이렇게 하나, 두 개 의미단위 별로 쪼개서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그냥 아파트가 아니죠? Apartment. 아파트라고 하면 아마 외국인들 못 알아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꿔볼게요. Apartment, apartment. 좋습니다. 두 번째 거 가볼까요? 저는 임대할 아파트를 찾고 있습니다. 이럴 때 I'm looking for 한번 사용해 보겠는데요. 찾아 헤매는 거. 그냥 찾았다 이게 아니고요. 요렇게 찾아 헤매는 거. 아파트를 찾아야 돼. 아파트가 없을까? 이게 바로 look for입니다. 진행형으로 I'm looking for. 저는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이거 패턴으로 많이 사용돼요. 너 뭐 하고 있어? What are you doing? Um, I'm looking for my cell phone. 제 핸드폰 찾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해요. 여러분이 지금 잃어버린 거 찾을 때 I'm looking for. 이번에는 an apartment. 아파트는 아파트인데 to rent. to를 사용해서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서 문장을 길게 만들 수 있거든요. Rent가 돈 주고 빌리는 걸 말해요. 보통 그래서 임대하다라고도 바꿔줘도 되겠죠. 그래서 빌릴 아파트. 아, 나 월세 내고 살고 싶은데 아파트 뭔가 없나? An apartment to rent. 빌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가보면 저는 찾고 있습니다. I'm looking for. 뭘 찾고 있어? 아파트를 찾고 있죠. An apartment. 어떤 아파트인데? 빌릴 아파트예요. To rent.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참고로 빌리다, 빌려오다라고 할 때 borrow는 네, 그냥 무상으로 빌리는 거고 돈 주고 빌린다면 rent를 사용해야겠죠. 다시 한번 이 문장 얘기해 볼게요. I'm looking for an apartment to rent. 천천히 꺼내시면 돼요. 자, 그럼 대화 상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 네 아파트 어디 있어? 아, 제 아파트요? 이 근처에 있어요. 네, 뭐 구체적으로 알려주기 싫을 때 그냥 근처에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뭐 알려주기 싫지 않더라도 그냥 뭐 이러고 많이 사용합니다. 어, 화장실 요 근처에 있어요. 어, 지하철역 요 근처에 있어요. 이것도 같이 배워볼게요. 첫 번째, Where is your apartment? 너의 뭐뭐는 어디에 있니? 어떤 장소를 물을 때 where is, where is 이거는 정말 많이 사용하고요. 너의 아파트의 위치가 궁금하니까 Where is your apartment? 멜로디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Apartment. 좋습니다. 그러니까 대답하죠. My apartment, 제 아파트는요, is near here. 여기 근처에 있습니다. 물론 near 말고 around라는 표현도 사용하긴 해요. 근데 near도 근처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My apartment is near here. The gas station is near here. The bank is near here. 장소만 바꿔서 여러분이 원하는 거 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뭔가 위치 물어볼 때 많이 사용하는 거. Where is your apartment? Where is와 near here. 이거 기억해 주신다면 나중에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단어 가보도록 할게요. 사과를 의미하는 apple. 자, 이거는 입을 쭉 벌려주세요. Apple. 애플이 아닙니다. 우리 어렸을 때 사과를 공부 잘하는 애들, 또 해외 살다 온 애들 이렇게 발음하죠. Apple. 이렇게 주셔야 돼요. 애플, 애플 아닙니다. Apple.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그 문장도 볼게요. 이 멜로디에 조금 주의하면서 He is eating an apple. 그는 먹고 있죠. 지금 이 순간에 먹고 있는 진행 상태, 진행형으로 He is eating. 이 형태 기억하시면 되고요. 머릿속에 지금 먹고 있는, 막 와구와구 먹고 있는 모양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He is eating an apple. 한번 더 해볼까요? He is eating an apple. 그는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자, 두 번째 볼까요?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혹시 기억하시나요? 뭐뭐가 있습니다. There is, there is. 뭐가 있죠? There is an apple. 사과가 한 개 있습니다. There is an apple.
어디에 있죠? On the table. 아까 책상 위에 on the desk를 배웠죠? 테이블 위에 on the table. 이렇게 하나 외워두시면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물론 지금 까먹으셔도 나중에 또 비슷한 문장 또 가지고 올 겁니다. 이렇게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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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없이 많은 반복으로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습관적으로 um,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혹은 책이 있다. There is a book on the chair. 의자 위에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바꾸더라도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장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이렇게 하나씩 의미 단위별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대화 상황 보도록 할게요. 너 사과 좋아하니? 전 사과보다 오렌지가 더 좋아요. 막 여기 막 슈퍼 같은 데 왔을 때 막 보면서 얘기하는 거죠. 너 사과 좋아해? 어, 나 이것보다 오렌지가 좋은데? 자, 이렇게 선호를 나타내는 표현 배워볼게요. 첫 번째, Do you like apples? 제일 간단한 겁니다. Do you like? Do you like? 좋아하니? 괜찮니? Do you like apples? 한 번 더요. Do you like apples? 뒤에 바꿔주시면 다른 거 좋아하냐고 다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I like oranges. 아, 사과 말고 저는 오렌지를 좋아해요. 자, 그 다음에 better than이라는 표현도 우리가 비교할 때 많이 사용해요. 뭐뭐보다 더. Better than. Better than apples. 사과보다 더 좋아합니다. 뭘 좋아하죠? I like oranges. 네, 그래서 한국어로는 뭐 오렌지를 더 좋아합니다라고 들어가는데 여기서 주어 동사가 항상 기본이거든요. I like oranges. 일단 가장 중요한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얘기한 다음에 비교 대상, 이건 추가 느낌이니까 뒤에 better than apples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I like, do you like 이거는 뭘 좋아하시나요? 라고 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니까 딱 붙여주시면 돼요. Do you like this class? 이 수업 좋아하시나요? I like this class. 저는 이 수업 좋아합니다. 뒤에 어떤 거든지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복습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방금 가장 처음에 말씀드렸던 다섯 문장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좀 반갑지 않나요? 이거 자막 없이 한번, 자막 보면서 한번 이렇게 두 번씩 얘기하면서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Do you need any help? 한 번 더요. Do you need any help? 여기 누구 없나요? Is anyone here? 자, anyone이 붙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Is anyone here? 사람이 등장했고요. 이번에는 뭐 좀 갖다 줄까요? 사물이 등장하죠. Can I get you anything? 한 번 더 해볼게요. Can I get you anything? 제 아파트는 이 근처에 있습니다. 어떤 장소를 알려주고 있죠. My apartment is near here. 한 번 더요. My apartment is near here. 마지막입니다. 그는 사과를 지금 먹고 있습니다. He is eating an apple.
한 번 더요. He is eating an apple. 빨간색으로 적혀진 단어, 이거는 정말 무조건 사용할 거거든요. 앞으로 이거 떠날 수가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헷갈리시면 다시 한번 돌아가셔서 반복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이 단어는 만날 거니까 오늘 배웠던 거 기억하면서 계속 복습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아주 자그마한 숙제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누구 있어요? 있나요? 라고 하는 표현. 네, 어디 낯선 곳에 갔는데 아무도 없을 때 사용하는 거죠. 오늘 배웠던 것 중에 하나인데 그냥 넘기지 말고 한 문장이라도 좋으니까 댓글로 한번 써보시고 큰 소리로 얘기해 보시면 훨씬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